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모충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대로변에서 멀지 않아 차량 접근성이 준수하고 차량 교차 통행이 가능한 폭의 도로에 접해 있어 주택 주변 도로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한쪽 면은 골목과 접해 있어 이면이 도로와 접해 있는 개방감 좋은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기와장식과 붉은 벽돌 외벽으로 연식 대비 깔끔한 외관을 보유하고 있네요. 셔터문이 시공된 전용 주차 공간이 있기는 하지만 층고로 인해 승용차 정도만 주차가 가능하여 주택 주변 도로에 주차하시는 게 좋을 듯 하네요. 토지는 44.4평 규모이며 사용 가능한 마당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택 담장이 잘 되어 있어 사생활 보호가 잘 되어 있으며 화분을 키우거나 보도블록 일부를 걷어내고 작은 화단 정도는 만들 수 있어 보입니다. 마당에서 차고로 출입이 가능한 출입문이 연결되어 있으며 주차 공간 면적은 8.7평 규모로 내부는 층고가 낮아 SUV는 주차가 불가해 보이며 주차 공간보다는 창고 등으로 사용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안쪽에는 보일러실이 자리하고 있으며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층 내부는 24.1평 규모로 거실, 주방, 방 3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초기 인테리어 상태인데요. 연식 대비 보존 상태가 비교적 양호하여 클래식한 목재 천장으로 분위기를 살려서 리모델링도 가능해 보입니다. 거실 창은 정남향으로 일조량도 좋아 보이네요. 대형창으로 채광이 뛰어나 쾌적한 실내 환경이 조성됩니다. 가구 배치가 자유로운 넓은 공간의 거실로 어려움 없이 가구 배치가 가능해 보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된 독립적인 구조로 되어 있으며 L자형 싱크대 구조로 요리와 설거지의 편리함이 극대화되고 상부장과 하부장은 충분한 수납 공간으로 깔끔한 주방 유지가 가능해 보이네요. 넓은 환기창이 자리하고 있어 신속하게 환기도 가능한 구조입니다.
안방은 거실과 동일하게 정남향의 창으로 밝고 일조량이 좋은 구조이며 안쪽에는 누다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누다락으로 인해 층고가 조금 낮은데 리모델링 시 누다락을 철거하고 층고를 높이면 좋을 듯 하네요. 1층 방은 총 3개로 구성되어 1에서 4인 가족이 거주하기에 무리가 없어 보이네요. 마지막 방은 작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2층은 골목 쪽에 위치한 전용 출입문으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1층 주방과도 연결된 뒷마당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2층 계단을 통해 옥상 출입이 가능합니다. 옥상은 특별한 구조물이 없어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어 보이며 현재 누수는 없지만 방수 작업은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 보이네요. 2층 면적은 21.4평 규모로 거실 방 3 주방이 화장실 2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 내부는 투룸 1개와 원룸 1개를 통합한 구조이며 깔끔한 컨디션으로 도배장판 정도만 시공 후 사용도 가능해 보이네요. 거실이 넓은 편이 아니라 소형 가전 위주로 배치하시면 될 듯 하네요. 주방은 큰 편이 아니지만 주방이 2개가 자리하고 있어 리모델링 시 구조 변경을 해보는 것도 좋아 보이네요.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크기는 넉넉하여 가구 배치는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두 번째 방도 침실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없어 보이네요. 세 번째 방은 이전에 원룸으로 사용하던 공간으로 보입니다. 방 크기도 넉넉하여 안방으로 사용해도 될 듯하네요. 임대를 주실 분들은 투룸과의 출입문을 막고 각각 임대를 놓아도 될 듯한 구조입니다. 두 번째 주방의 모습입니다. 2층 전체를 사용하실 분들은 구조를 바꿔서 팬트리 공간 등으로 꾸미셔도 좋을 법하네요. 주방 안쪽에는 화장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매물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